의문사라고 나와 있지, 그지? 음. 의문사의 이해 그러는데, 자, 세 개로 나눠서, 세 개 나눠. 자, 첫 번째가 뭐 의문, 부사, 두 번째가 의문, 대명사, 세 번째가 의문, 형용사. 여기다가 의문이라고 쓰고, 음, 자, 이렇게 세 개를 밑줄을 쳐. 밑줄 치고 이 세 개 차이, 세 개 차이 공부해. 자, 의문부사는 이렇게 딱 네 개밖에 없다. 어? 음. 자, 언제, 어디, 왜, 어떻게 이렇게 해서 네 개 있고, 중요한 말은 의문부사에는 격이 필요 없다를 써놔. 그 다음에 의문대명사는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요. 응. 얘네들은 뭐가 있다 그래? 뭐가 있다 그래? 격이 있다 그래. 그 다음에 의문 형용사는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 세 개가 있는데 중요한 게 반드시 뒤에 이렇게 뭐가 하나 나와.
명,
명사가 하나 나오고 이 명사에 뭐가 생긴다 그래. 격이 생긴다 그래. 그래서 격으로 구별하는 거야, 이 세 가지는. 알았지? 응. 뜻은 다 알 거야. 언제, 어디에 이렇게 해서 뜻은 다 알 테고, 그지? 이제 예문으로 설명해 줄게. 봐봐. 자, 예문에 여기 주어가 누구? You, 동사가 find, key가 목적어. 얘는 부사라서 격이 필요 없어. 알았지? 열쇠를 어디서 찾았냐? 그래서 해석은 되게 쉽잖아. 근데 문법에 나오면 되게 어려워. 응? 자, 밑에 거. 어? 서진아, 봐봐. 주어지, 동사지, 상점에 갔다 이러지? 자, 옆에다 써놔. 무슨 격? 목적격에는 두 가지. 하나는 무슨 동사 거? 타동사. 하나는, 하나는 누구 거? 전치사 거 나와. 그지? 자, 여기 he 주어 있으니까 he 주어 있지? 어? 어. 이거 go는 무슨 동사라? 자동사는 목적어 필요하다, 필요 없다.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 쓴다, 안 쓴다? 안 써. 그러니까는 go 거는 목적어 필요 없지. 근데 문제는 이 for가 무슨 사야? 전치사. 그럼 뒤에 뭐 필요하니?
영,
명사로 목적어 필요한데 의문사라서 여기다 써, 저 앞에다 써. 원래는 what을 여기다 써서, 어? 자, 이렇게 써줄게, 선생님이. 이거 for 뜻이 뭐 뭐? 때문에잖아. 그럼 해석이 뭐야? 무엇 때문에. 그러니까 한 단어로 고치면 where가 돼. 알았어? 근데 여기 for 있어 없어? 있지? 시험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여기에다가 why 쓸래 what 쓸래 하고 물어봐. 알았어? 근데 why는 무슨 사? 방금 전에 했잖아. why는 무슨 사?
의문 부사.
부사. 격이 없을 때 쓰는 거고 what은 의문 대명사니까 격이 필요할 때 쓰는 건데 여기 for는 무슨 사?
없. 있을. 있다.
전치사. 그럼 뒤에 뭐가 필요하다? 목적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뭐를 쓰는 거야?
What.
what을 쓰는 거야. why 쓰면 틀려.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 갔지? 응. 그래서 요거 써놓고 for what을 한 단어로 줄이면 뭐?
Why?
why가 된다. 알았지? 응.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why 쓸래 what 쓸래 물어보잖아? 그럼 뒤에 for 있니 없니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 알아들었어? 응. 됐지? 자, 그럼 이 for가 같이 나와. 같이. 응. 이 앞에 같이 나와. 알았지? 응. 밑에다 써놔야 되지. for what 한 단어로는 why라고 쓰면 되겠지.
Why.
이제 이해 갔지? 응. 그 다음에 밑에 거. 자, when, where 해서 네 개 공부하는데 어, 전부 다 뭐가 없다? 격이 없다. 알겠지? 응. 자, 여기 봐봐. 언제 이거 get in이 기차가 언제 역으로 들어오느냐. 무슨 동사?
자동
무슨 동사? 자동사. 목적어 필요?
없다.
없다. 그렇지. 밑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지. 그러니까 또 where에도 격이 필요 없다. 그러니까 격이 필요 없다는 말을 계속 하는 거야. 어디에서 그 책을 샀냐. 알겠지? 이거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지? 자, 너는 왜 지난밤에 우리 모임을 했는데 거기에 이거 뜻이 뭐? 나타나다 그러거든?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 왜 안 나왔니? 그래. 됐어? 그 다음에 너 여기 어떻게 왔어? 그랬더니 어떻게 왔대? 택시 타고 왔대지? 그래서 얘도 무슨 동사? 자동사. 이해됐지? 자, 이제 밑에 얘네들은 이름이 다 무슨 사? 관계?
대명.
대명사니까 뭐가 다 있어? 격이 다 있지? 자, 격 이름 되는 거 세 가지 되는 거야. 어? 자, 동사 앞에는 무슨 격? 주격. 동사 뒤에는 목적격. 또 하나. 무슨 사 뒤에? 전치사 뒤에도 무슨 격? 목적격. 이 세 개만 말하면 돼. 어? 이거 대답해봐. who 무슨 격?
주격.
주격. 써놔. 주격. 두 번째 건.
자, 해석이 어떻게 돼? 이 손수건이 누구의 것이냐 그러지? 자, 이거 is 무슨 동사? 비동사 뒤에는 원래 목적어를 쓰니 보어를 쓰니? 보어를 쓰지만 보격이라는 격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무슨 격을 같이 써? 목적격을 같이 사용하는 거야. 알았지?
네.
응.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앞에 from 있어 없어?
있어요.
무슨 사야?
전치사, 목적격.
전치사니까 전치사의 목적격이라고 쓰는 거야. 해석은 그녀가 그 선물을 누구로부터. 밑에 거는 너는 커피하고 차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좋아 할 때 which는 뭐 할 때 쓴다? Which는 뭐 할 때 쓴다? 선택하는 데 격이 뭐야? 격.
격?
주어 있잖아.
아, 맞다, 맞다.
어? 이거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잖아. 목적격. 근데 전치사 거, 타동사 거.
타동.
타동사 거, 얘 거. 알았지?
네.
밑에 건.
목적격.
여기 주어 있지? 응, 그러니까 목적격. 여기는 아까 했지? 여기 동사가 is잖아. 원래는 보격인데 목적격. 이해가 안 가?
가요.
됐지? 응. 그 다음 이제 의문 무슨 사? 의문 무슨 사? 형용사. 무조건 뒤에 뭐가 있다? 명사가 있어 없어? 이렇게 명사가 있지?
있어요.
그럼 이 명사에 격이 다 있어. 좀 전 거랑 똑같이 말하면 돼? 무슨 격이야 얘는? 여기 주어 있잖아. 무슨 격? 목적격. 의문사 뭐냐 그러지? What 그러면 안 돼? What sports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았지? 또 밑에 건. 너는 어느 손가락이 부러졌냐 이러지? 응, 손가락 다섯 개 중에서 선택을 해야 돼. 알았지? 무슨 격? 목적격. 얘는 이것은 누구의 자켓이냐 그러지? 얘도 무슨 격? 목적격. 그래. 이해됐어? 응, 무조건 격 따지는 거야. 의문 대명사하고 형용사는. 자, 밑으로 와서, 자, 옆으로 와서 봐봐. 어법상 잘못된 부분이래지? 응. 이거 대답해봐, 고은아. 동사가 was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이거 동사겠니? 다른 거겠니?
다른 거.
다른 거 뭐?
비슷한.
그래서 무슨 사?
형용사, 부사.
뭐뭐와 뭐야? 같은, 뭐뭐와 비슷한에서 앞에 이렇게 뭐뭐와가 붙지. 그럼, 그럼 무슨 사?
뭐뭐처럼. 전치.
전치사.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는 격이 필요하니 필요 없니? 필요? 얘가 무슨 사냐고.
전치사.
그러니까 이 원래는 이 뒤에 이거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요. 필요해요.
필요한데 여기다 썼어, 앞에다 썼어?
앞에.
앞에다 썼잖아, 의문사라. 근데 how에는 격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격 있는 걸 써야지. 부사 써야 돼, 대명사 써야 돼?
대명.
대명사. 그러니까 뭐야?
음.
봐봐. 원래는 이거야, 얘들아. 뜻이 뭐? 무엇과 같은인데 이거를 한 단어로 줄이면 어떠한이 돼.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이 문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하고 뭐 중에 고르래. What하고 how 중에 고르래지? 그 말은 뒤에 like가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거다고.
없는.
알아들었어? 어.
네.
how를 뭐로 바꿔라?
What.
What으로 바꾸는 거야. 이해됐지?
네.
응. 밑에 거 해봐 이거. 일단 너네 시험 문제 풀 때 해석하지? 어? 아까 쌤이 설명한 거네. 답 말해봐. 해석이 그거야. 너는 이 잡지를 왜 샀니?
What.
알았어? 근데 뭐가 남아있어?
For.
for가 남아있으니까 뭐로? What으로. 대명사로. 이유는 무슨 격 필요해서요? 그래.
주, 저, 음.
전치사에 목적격이 필요해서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알아들었어?
네.
그렇게 해서 나머지 풀고, 음. 자, 밑에는 자, what하고 which는 어 이거 두 개 다 대명사인데요? 차이가 뭐예요 하지? 아까 쌤이 which 설명했잖아. Which는 뭐 할 때 쓴? 선택할 때 쓴다. 지금 선택하는 상황이 아니야.
아니요.
아닌 것 같아? 긴 것 같아? 해석이 뭐야? 이 사진들 중에서 고르래. 뭐를?
이거
네가 마음에 들어 하는 거를. 선택해, 안 해?
선택해요.
하네. 그래서 뭐?
위치.
알았지? 이해 갔어?
네.
십이 번 어떻게 푸는지 알고? 십이 번 알고?
뭐뭐처럼 보임.
뭐 보고 푸는 거야? Like 보고 푸는 거야. 알았지? 응. 십오 번은?
십오 번에 자, 숙어 하나 알려줄게. 봐봐. 이거. 응? 응. 자, 설명한다. 봐. know하지 원래는. 응. 나는 무엇을 알고 있다 하르지. 근데 앞에다가 뭘 붙여놨니? come to 붙였지? 원래는 몰랐었는데 누가 알려줘서 알게 되다. 어쨌거나 이거, 이거 세 개 합해서 무슨 사? 동사. 그럼 여기 뒤에 목적어 제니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러면은 격이 필요하니? 필요 없니?
필요.
필요 없네. 그럼 답이
How.
이해돼? 이거 숙어 써놔라. 뜻이 뭐?
알게 된.
뭐뭐 하게 되다. 알았지? 이해됐어? 어. 나머지는 숙제.